정화자 프로그램이 정점에 이르렀을 때 많은 인격이 인공지능으로 전환되기 위해 여기 저장되었습니다. 그중 하나를 우리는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포로였던 이 탈다림은 구속을 벗어나 우리 시스템을 오염시키고 자기 세력을 구축했습니다. 통제력을 되찾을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첫 번째 위치를 확보했습니다. 아쉽게도 탈다림은 상당히 꼼꼼했군요. 다른 보안 단말을 찾아가야 모두 정화할 수 있겠습니다. 탈다림은 홀로그램 경비병을 변형하여 자기가 생전에 싸워본 전사의 형태로 바꿔놓았습니다.
나쁜 녀석들이 우리 기지 쪽으로 오고 있어.
내가 돌아왔다.
곧 다음 보안 단말로 이동해야 합니다. 어서 준비하십시오.
알았어. 다들 모여서 저걸 움직여보자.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없습니다.
전진합니다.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여왕이 듣고 있노라. 답이 필요해. 뭐지?
레이저 천공기 활성화 174기가와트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멋지지 않아?
보안 단말에 접근하여 데이터를 초기화합니다.
어서 말해. 대담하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에너지가 없습니다.
시스템의 방어 기능이 절 공격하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싸움이 시작된다.
이제 동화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시스템의 50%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았습니다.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군단이다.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 우리에게 나중. 기필코.
적이 진압탑을 가동했습니다. 탑을 파괴하지 않으면 광선이 절 방해할 겁니다.
왜? 말해라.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이건 수송선에 불과합니다. 공격을 막아줄 보호막이 없습니다.
여기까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탈다림이 변형했던 부분 중 4분의 3을 덮었었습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되었습니다. 베스핀 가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어서 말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싸움이 시작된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와주시겠습니까?
동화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싸움이 시작된다. 여기까지.
데이터 확보. 이 보안 단말에서 오염을 제거했습니다.
에너지가 없습니다.
우리에게 나중에
에너지가 없습니다. 변이 중화 완료.
나는 군단이다.
곧 세 번째 단말로 이동합니다.
뭐지? 여왕이 듣고 있노라.
수송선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나는 군단이.
적이 우리 기지를 접근하고 있어. 알아둬야 할 것 같아서 말이야.
에너지가 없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흥미롭군요. 데이터 핵 중 하나에는 아직 탈다림이 침투하지 못했습니다. 이들 인격을 복구해 주신다면 정화자를 대표하여 감사드리겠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에너지가 없습니다.
적이 기절했다. 지금 차!
에너지가 부족.
뭐지?
변형이 끝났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보안 시스템 재구축을 개시합니다. 시간이 다소 소요됩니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싸움이 시작된다.
동맹 에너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완료되었습니다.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이제 동화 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비밀리에 움직일 수 있는 시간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달달임이 곧 데이터 핵을 찾아낼 겁니다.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뭐지? 말해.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난 사라져 마땅하다.
정말 다행이군요. 또 하나의 인격을 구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구속의 파동이 준비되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난
이 인격은 이제 사라지지 않을 겁니다.
전투 중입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싸움이 시작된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적이 우리 데이터 핵을 노리고 있습니다. 서두르십시오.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와주시겠습니까?
답이 필요해. 어서 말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좋습니다. 이 데이터 핵에서 정화자 인격을 구해냈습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싸움이 시작된다.
변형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어서 말해. 뭐지?
복구 작업이 절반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뭐지?
군락지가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아군이 공격받고 베스핀 있습니다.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오염된 시스템이 25%만 남았습니다.
군락
하고 싶은 말, 뭐지? 빨리 말. 말해봐라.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하고 싶은 말이라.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힘든 일이었지만 이곳의 모든 것을 초기화했습니다.
이제 동화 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말.
진화 완료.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대답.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해.
변형 완료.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대답. 하고 싶은 말이라도. 적이 기절했다. 지금 공격.
이제 여기선 할 일이 없습니다. 조만간 다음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목표 주위에 정렬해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뭐지? 빨리 말해. 여왕이
수송선 이동 중.
말해.
동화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부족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답이 뭐? 하고 싶 말해. 적이 우리 쪽으로 오는구나. 인사라도 하러 가자꾸나.
군락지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은폐 유닛의 존재가 느껴지네.
필요했습니다.
이곳을 탐지해야 한다.
기존 보안 프로토콜을 복원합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뭐지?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빨리 말해.
에너지가 없습니다.
탈다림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막아주시겠습니까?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화가 완료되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구속의 있습니다. 파동이 준비되었습니다. 진화 완료.
뭐지? 빨리 말해. 난 군단이다. 여왕이 듣고 있.
동맹 에너지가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뭐지? 뭐지?
이제 동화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서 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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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이 곧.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뭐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수행. 에너지가 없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시스템 무결성 검증 완료. 이곳은 다시 온라인 상태가 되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동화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답이 뭐지?
수행할 수 없습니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난 계속 찾. 말해. 싸움이 시작된다.
최종 단말로의 이동 경로를 확정합니다. 집중하십시오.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에너지가 이제 구속의 파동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다음 단말을 향해 이동합니다.
어서 하고 말이라도
이곳의 데이터 핵에는 더 많은 인격이 담겨 있습니다. 적보다 먼저 손에 넣으십시오.
에너지가 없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말해봐라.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우리 데이터 핵을 공격합니다. 제 동족을 또 한 명 구해주셨군요.
어서 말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손상된 보안 데이터를 분석합니다. 기다려주십시오.
동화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여왕이 듣고 있노라.
도움이 필요합니다. 시스템의 방어 기능이 절 공격하고 있습니다. 이 정화자는 이제 무사할 겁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다행히도 이 데이터 핵의 모든 인격을 보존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뭐지? 뭐지? 빨리 말해.
수행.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답이 필요해. 어서 말해. 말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동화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답. 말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복구 작업이 절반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수행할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수의 진압탑이 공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차단해야 합니다.
말해. 적의 생체 물질이
아군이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답이 필요해. 말해봐라. 여왕이 듣고 있노라.
동맹이
적을 붙잡았다. 어서 죽이자꾸나.
공격받고 있습니다.
빨리 말해. 어서 말해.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아군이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지? 답이 필요해.
동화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말해.
시스템 분석 중. 탈다림 인격의 흔적이 없습니다. 마침내 그자를 없앤 것 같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 여러분.